자, 첫 번째 줄 먼저 가십니다. Five, six, seven.
오빠 한번 믿어봐. 너 바라보리라.
하나, 둘, 시작!
언제나 기대
다 같이, 다 같이 네 번! 하나, 둘, 시작! 오른발 가고, 왼발 가고, 무릎 꿇고, 재즈박스! 재즈박스! 오른발 가고, 왼발 가고, 오른발 가고, 왼발 가고, 무릎 쓸고 세네, 무릎 쓸고 세네. 이렇게, 이렇게 연습이 조금 어느 정도 되면 그 참여자들의 굉장히 더 많이 집중을 유도하고 흥미를 유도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라인 댄스도 계속 돌다 보면은 지루할 때가 있어요. 똑같은 동작을. 그래서 변형하고 응용하면 결국은 지금 하는 방법도 팀빌딩이다. 나눠가지고 우리 줄이 끝까지 기억을 하고 집중을 하셔야 되니까 그랬을 때 훨씬 더 많이 흥미로움이 더 올라가세요. 그러니까 아예 인지가 없으시면 이도저도 안 되죠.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. 오빠 한번 믿어봐. 오빠, 오빠 이러면 <laughs> 오빠, 오빠 오셨어. 오빠, 오빠 이렇게 다니는 건데 그거 말고 우리가 어느 정도 복지관으로 찾아오신다든지 회관이나 경로당에서 내가 움직임 있으신 분들은 가벼운 터치, 가벼운 걷기를 통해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. 지금 하는 동작이 불편하면 더 가볍게 움직이면서 어르신들의 인지활동을 더 도울 수 있다, 없다? 있다. 방법을 조금씩 변형하면 훨씬 더 흥미롭다. 그 부분을 찾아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잘하고 있다고? 오케이! 오케이.